성심의 메시지, 예수그리스도의 수난. 여섯 번째, 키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짊어지다. 삼월 이십칠일 성주간 화요일. 사랑하는 영혼들아, 나를 따라오너라. 군중이 골고타로 몰려오고 있다. 이 악한 무리는 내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죽을까 염려하여 십자가 운반을 거들어줄 사람을 구하자는 데 동의한다. 그래서 군중 가운데에서 시몬이라는 사람을 불러낸다. 너희는 나를 도와 내 뒤에서 십자가를 지고 있는 그를 보며 이 두 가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라. 이 사람은 착한 사람이지만 품삯을 받고 십자가 운반을 거들어주고 있다. 이 사람은 나와 함께 십자가를 나누어 지고 있으나 자신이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악의 무리가 시켜서 마지못해 거들고 있다. 그는 십자가의 무게 때문에 힘이 들자 내 어깨 쪽으로 십자가를 밀어붙였다. 그래서 도중에 나는 두 번이나 더 넘어졌다. 이 사람은 내 십자가를 전부 다 짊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부분만 지고 있을 뿐이다. 시몬을 보면서 두 가지 상황에서 비유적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시몬 같은 영혼은 많이 있다. 내가 십자가를 함께 지자고 요청하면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그에 동의한다. 그리고 자신의 완전한 삶을 위해 나를 따르겠나고 약속, 따르겠노라고 약속한다. 그러나 이런 영혼들은 자기 이익이나 자기 만족을 위해 세상 일을 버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십자가가 무겁게 느껴지면 비틀거리며 십자가가 몸에서 떨어지도록 내버려 둔다. 이런 영혼들은 가능하면 고통을 적게 받으려고 꾀를 부리며 다른 영혼들에게 사랑과 자비의 덕을 베푸는 데 인색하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도 없고 힘이 드는 비천한 일이나 번거로운 일은 아예 할 엄두도 내지 않는다. 이런 영혼들은 마지못해 십자가를 짊어졌던 것을 후회하며 자기 편의와 쾌락을 위한 일만 찾아다닌다. 한마디로 자기 이익을 위해 나를 따르는 이기적인 영혼들이다. 이들은 자기들을 속박하는 일을 피해 다니다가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마지못해 받아들이는 영혼들이다.
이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나를 돕기 위해 전심전력하지 않으므로 그 가치는 미미하다. 자기 구원에 없어서는 안 될 공로를 간신히 마련하는 정도에 그칠 뿐이다. 이런 영혼들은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서야 비로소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와 반대로 자신의 욕구보다 내가 모든 영혼을 위해 감수하고 있는 고통을 귀중하게 생각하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골고타를 향하여 가고 있는 나를 따르겠다고 결심한 영혼도 많이 있다. 이런 영혼들은 신앙생활이 완전히 자리 잡힌 영혼들이다. 이들은 십자가의 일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짊어지기 위해 자기 일생을 모두 헌신하여 봉사하는 영혼들이다. 이들은 나를 쉬게 하고 나를 위로하겠다는 갸륵한 뜻을 지닌 영혼들이다. 이들은 이를 위하여 내가 요구하는 모든 일에 자신들을 희생하며 나의 뜻에 부합되는 일만 찾아다닌다. 이들은 보상을 받겠다는 생각도 하지 않으며 십자가 지는 일을 수고라고 여기지도 않는다. 이들은 내가 시키는 일이 힘들고 피곤하다는 내색도 하지 않고 묵묵히 해나간다. 이들의 유일한 목적은 나에게 자기 사랑을 증명해 보이고 나의 성심을 위로하는 데 있다. 나는 나의 십자가를 갖가지 모양으로 바꾸어 이 영혼들에게 지워준다. 질병에서 오는 고통의 십자가, 자기 취미나 재능에 상반되는 일을 하는 데서 오는 불편의 십자가, 윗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데서 오는 억울함과 서운함의 십자가, 십자가인 줄도 모른 채 날벼락처럼 지워지는 황당함의 십자가 등등. 그러나 이 영혼들은 어떠한 형태의 십자가든 자신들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완전한 자기 의지와 순종하는 마음으로 짊어진다. 이 영혼들은 나의 성심을 사랑하는 일과 다른 영혼들의 구원을 위한 일이라면 열과 성의를 다하여 그때그때의 상황에 가장 적절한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진다. 나의 사랑에 감화된 이 영혼들은 나의 십자가 때문에 고통을 당하거나 천한 지위에 떨어질 때도 있지만 훗날 그들이 상상조차 하지 못할 만큼 큰 수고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될 것이다.
이 영혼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수확에 감복하여 나의 십자가를 숭배하고 봉헌하며 나의 영광을 현양하기 위해 사용할 것이다. 오, 이런 영혼들이야말로 사랑 외에 아무런 이익을 바라지 않고 진정으로 십자가를 질 줄 아는 복된 영혼들이며 내가 안심하고 쉴 수 있도록 배려하고 나를 현양하는 영혼들이다. 내가 너희에게 지워준 십자가 때문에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고 고통당한 만큼의 효과를 당장 볼 수 없을지라도 너희가 쌓아온 노고가 헛되고 무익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여라. 나중에 틀림없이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될 것이다. 진실한 영혼들은 자기가 짊어진 십자가의 고통과 수고에 대한 값어치를 계산하지 않으며 그 어떤 보상도 바라지 않는다. 또 하느님께 크나큰 영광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 일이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찾아내어 실천하며 그 일을 했다 하여 수고의 대가를 요구하지 않는다. 이런 진실한 영혼들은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자기 과업을 성실하게 수행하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하는 일이 없다. 또한 무사람들로부터 거부당하고 박해받는 상황에 처하게 될지라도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는다. 어려운 과업을 수행하고 있는 동기가 사랑에 있으니 이들은 오로지 그 사랑의 결과를 맡길 뿐이다. 고통과 수고의 대가를 바라지 않는 영혼들이 바로 진실한 영혼들이다. 그들이 바라는 것은 오로지 나를 위로하고 나를 안식하게 하며 나에게 영광을 바치겠다는 것뿐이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나의 십자가를 통째로 받아 자기 어깨에 짊어지는 이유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 삼월 이십팔일 성주간 수요일. 골고타에 이르렀다. 나를 십자가에 처형할 시간이 임박하자 군중이 소란스럽다. 나는 이미 기진맥진하여 간신히 걸음을 옮길 정도다. 골고타로 가는 도중에 나는 세 번이나 넘어졌다. 첫 번째 넘어짐은 악습의 뿌리가 깊이 박힌 죄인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힘을 주기 위해서다. 두 번째 넘어짐은 미미한 역풍이 불어도 겁을 먹어 더 이상 정진하지 못하는 나약한 영혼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다.
세 번째 넘어짐은 죽음의 문 앞에 있는 영혼들이 죄악에서 벗어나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난폭한 무리를 보아라. 어떤 이는 십자가를 땅에 내려놓고 나에게 못질할 준비에 여념이 없고, 어떤 이는 피가 말라붙은 나의 상처를 건드려 다시 터뜨리며, 또 어떤 이는 나의 옷을 벗기느라 분주하다. 터진 상처에서 다시 피가 흘러나오고 있다. 사랑하는 영혼들아, 벌거벗은 모습으로 군중 앞에 세워져 창피를 당하고 있는 나를 상상해 보아라. 이미 만신창이가 된 육신에 가해진 폭행과 고문으로 나는 통증에 시달리고 나의 영혼은 형언할 수 없는 수모에 시달리고 있다. 나의 어머니가 공들여 만들어 입혀주신 내 옷가지들을 저 포악한 병사들이 제비를 뽑아 나누어 가지다니. 이 한심하고 무도한 장면을 목격하신 내 어머니의 고통을 보아라. 피에 젖고 내 살이 묻어난, 묻어난 소중한 옷가지를 회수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빼앗기고만 내 어머니의 저 애처로우신 마음을 보아라. 드디어 그 시간이 되었다. 악한 무리가 나를 십자가 위에 눕힌다. 나의 손을 잡아 구멍을 낼 자리로 끌어당긴다. 사정없이 잡아당기고 있구나. 십자가가 흔들릴 때마다 가시관을 쓰고 있는 나의 머리는 힘없이 이리저리 흔들린다. 머릿속에 박힌 가시들은 더 깊이 박히고 나의 오른손을 뚫는 망치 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그 둔탁한 소리가 땅속까지 울려 퍼진다. 나의 왼손에도 못질이 가해지고 있다. 이 처참한 광경에 하늘도 떨고 천사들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어 눈을 가리고 엎드려 있다. 나의 침묵은 더욱 깊어지며 내 입에서는 한마디 탄식의 소리도 나오지 않는다. 그들은 나의 손에 못을 박은 다음 나의 발을 잡아당긴다. 굳어진 상처가 다시 터지고 힘줄이 끊어지고 뼈가 드러나며 내 고통도 더욱 심해진다. 나의 발은 짓무르고 내 피는 땅을 적신다. 구멍 뚫린 나의 손과 발, 벌거벗겨진 몸 구석구석에 깊이 패인 상처, 날카로운 가시에 찔린 채 피와 땀과 먼지가 뒤섞여 참혹한 몰골이 된 나의 머리를 바라보아라.
이 잔혹한 고통 중에도 침묵으로 일관하면서 인내에 인내를 거듭하고 있는 이 희생 제물을 보아라. 너희가 보는 앞에서 고통과 모욕을 당하고 있는 이 희생 제물이 과연 누구더냐? 너희의 예수 그리스도다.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 창조하고 땅과 바다에 온갖 초목과 생물이 자랄 수 있게 했으며 존재하는 모든 사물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나. 너희 인간을 빚어내어 번성하게 하며 우주 만물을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나. 바로 너희의 예수다. 이런 내가 지금 너희가 보는 앞에서 몸에 걸치고 있던 옷마저 빼앗기고 십자가에 매달려 있다. 그러나 언젠가는 무수히 많은 영혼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나에게 영광을 바치고 나의 사랑을 세상에 증거하기 위해 나를 따라올 것이다. 자신들이 누리고 있던 재산, 안락, 영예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자신들의 보금자리인 가정과 고향을 떠나 나를 따라올 것이다. 하늘의 천사들아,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모든 영혼들아, 눈을 떼지 말고 나의 십자가를 지켜보아다오. 병사들이 박힌 못을 고정시키려고 내가 매달려 있는 십자가를 뒤집고 있다. 내 몸무게 때문에 못이 빠지는 것을 막으려는 심산이다. 그들이 십자가를 뒤집는 바람에 나의 몸은 땅바닥에 엎어진다. 튀어나온 못을 구부려 고정시키려고 두드려대는 망치 소리가 골고타 구석구석에 울려 퍼지고 있다. 이런 끔찍한 광경을 말없이 바라보시면서 하느님 아버지께 자비를 빌고 계시는 나의 어머니 앞으로 천사들이 무리지어 내려오고 있다. 병사들이 십자가를 뒤집어 놓고 못질할 때 내가 십자가에 눌리지 않게 하려고 천사들이 십자가를 떠받들고 있다. 사정없이 내리치는 병사들의 망치질에 온 우주가 경악하고 하늘은 침묵하며 천사들은 엎드려 경배한다. 오, 하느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십자가에 달린 너희의 예수를 바라보아라. 벌겨벗겨진 미동도 없이 매달려 있다.
벌거벗겨진 채 미동도 없이 매달려 있다. 불쌍하다고 여기는 이는 없고 그 고통을 동정하는 이도 없다. 존경은커녕 조소와 차가운 눈초리만 있을 뿐이다. 내게는 십자가에서 내려갈 자유마저도 없다. 단지 찢어지는 아픔만 있을 뿐이다. 사랑하는 영혼들아, 너희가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너희도 스스로 나와 똑같은 처지에 있어야 한다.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을 똑같이 당하겠다는 각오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여라. 나와 똑같은 길을 가려면 내가 너희에게 당부하는 것을 잘 지키고 나를 위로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지체 없이 실행하여라. 어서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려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을 들어라. 나의 성심이 너, 너희 마음속으로 개선하여 들어가노라. 나의 사랑은 예전에 너희를 파괴하여 가련한 너희가 되게 하겠노라. 너희의 가련함 때문에 나는 이 세상에 높이 드러나리라.